<laughs> 하하. 안녕하십니까. 고등 전교 부회장 기호 일 번 이민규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공약을 말씀드릴게요. 공약 첫 번째로는 e스포츠 대회를 개최를 하고 싶습니다. 학생들 간의 우애를 향상시키고 그로 인해서 학교 분위기가 같이 향상될 수 있는 그런 밝은 학교를 만들고 싶습니다. 두 번째로는 온라인 플랫폼을 활성화하려고 합니다. 현재 인스타그램 앱에서 학생회 중에 홍보부가 관리하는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는데 딱히 활성화가 되, 된다고 보기 어렵고 학교의 소식 등을 전할 수 있는 온라인 매체가 없다고 생각돼서 활성화를 시키고 싶습니다. 인스타그램이나 그 외에 에스엔에스 앱을 사-, 이용하여서 학교 소식이나 학교 오늘의 급식, 그리고 건의사항, 문의사항 등을 받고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문제를 해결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온라인 플랫폼을 활성화하고 싶습니다. 세 번째로는 급식실에 머리끈을 배치하려고 합니다. 급식실에 머리끈을 두면은 머리카락이 긴 학생들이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, 사람들에게 여쭤본 결과 돌아오는 답변으로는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이 공약을 선정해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별론가?